여러분 오랜만입니다. 꿀벌 스토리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주가가 재미가 없으니 어, 다시금 텔콘 관계사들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할 거예요. 일단 제가 카카오톡방에서 어, 보면서 느낀 거는 텔콘을 투자하신 분들이 많지만 텔콘에 대해서 어, 잘 자세한 걸 잘 모르는 분들이 꽤 많구나 하는 걸 좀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간을 좀 마련해 볼 겁니다. 비마약성 진통제 비보존. 왜 텔콘 주주들은 비보존에 주목하고 있는가, 주목을 해야 하는가 라는 의문점에 대한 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비보존 사이트를 좀 제가 좀 스크린샷을 해왔습니다. 비보존 소개. 비보존은 비보존 헬스케어, 비보존 제약과 함께 신약 개발부터 완제의약품 생산, 판매까지 가능한 토탈 헬스케어 그룹으로 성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미국, 캐나다 법인으로 비마약성 진통제의 글로벌 임상과 해외 협력을 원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클레어 보이언트 벤처스, 이건 처음, 처음 보네요. 비보존의 백 퍼센트 자회사로 바이오 헬스케어 분야에 차별화된 포트폴리오 및 차별화된 투자 역량을 보유하고 있으며 약 육백오십억 원 규모의 투자 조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끝이 없는 비보존의 가능성. 사이트 아주 멋지게 좀 돈 좀 투자해서 만든 것 같아요. 항암제 다음으로 거대한 시장이다. 진통제 시장 얘기하는 거예요. 지난 이십 년간 수많은 글로벌 제약사가 실패한 높은 진입장벽이고 오피오이드 위기 아시죠? 후보물질 선별 단계에서 약물 효능을 지닌 임상 성공 가능성 유망물질을 도출을 했다. 그래서 임상을 쭉쭉 하고 있다. 성공 시 메가톤급 파급력이 예상된다. 오피란제린 first in class 비마약성 진통제고요. 외용제 임상 이 상을 하고 있고 주사제는 글로벌 임상 삼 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에프디에이 임상 얘기하는 거예요. 우수한 후속 신약 알앤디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글로벌 혁신 신약 개발 기업으로 도약을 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연혁을 가져왔는데요. 일단 텔콘 주주로서 좀 주목해 봐야 할 부분만 제가 뽑아왔습니다. 이천팔 년 유월에 비보존이 설립이 됐고요. 이천구 년 시월 브이브이제트 일사구라는 물질을 발굴을 했습니다. 십 년 삼월에 비임상 연구 진입을 했고요. 십삼 년 삼월 식약처 임상 일 상 승인을 받고 십오 년 이월 임상 이 상 승인을 받습니다. 바로 다음 달인 삼월 달에 에프디에이 임상 이 상 승인을 받았고요. 이천십육 년 팔월 최대 주주가 에스텍파마에서 텔콘 알에프제약으로 변경됩니다. 이때부터 어, 계속 텔콘이랑 엮여, 엮여지게 됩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어, 에프디에이 임상 이 비상에 진입을 하고요. 십칠 년 삼월에 어, 브이브이제트 일사구의 외용제 개발 사업권 이전 계약을 체결을 합니다. 케이피엠테크와 체결을 했고요. 이것은 이제 나중에 최근에 이천이십 년 초였나요? 그때 이제 루미마이크로, 지금은 비보존 헬스케어죠. 그쪽으로 어, 다시 이전을 하게 되죠. 이천십칠 년 유월 텔콘 생명과학을 흡수합병을 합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브이브이제트 일사구 에프디에이 삼, 임상 삼 상에 진입을 하, 하고요. 십구 년 팔월 임상 삼 상 어, 복부 성형술에 대한 연구가 종료가 됩니다. 실패했습니다. 통계적 유의성 확보에 실패했다고 공지를 했고요. 십구 년 팔월에 어, 임상 이 비상 종료가 되어 엄지건막류 임상이 어, 종료가 되는데 마찬가지로 통계적 유의성 확보에 실패했다고 합니다. 이때 당시 공지문을 제가 검색을 해서 포았습니다. 엄지건막류 삼 비상 성공 확실하게 예측된다. 복부 성형술은 삼 에이상도 긍정적인 결과가 기대된다 라고 공지를 했었죠. 그러고 나서 이천이십 년 유월 달에 어, 브이브이제트 일사구 에프디에이 임상 삼 상을 개시를 하고요. 엄지건막류에 대한 임상입니다. 그리고 이십 년 팔월에 에프디에이 임상 삼 상을 선제적으로 또 중단을 해요. 이때 코로나 때문에 그랬어요. 그리고 이십일 년 팔월, 일 년 후, 작년 팔월이죠. 에프디에이 임상 삼 비상을 재개를 결정을 하고 지금, 어, 연구를 조금씩 진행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살짝 지연되고 있습니다. 엄지건막류 임상. <clears throat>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브이브이제트 일사구 임상은 복부 성형술과 엄지건막류라는 실험 두 가지로 병행을 하고 있어요. 복부 성형술은 어, 배를 이렇게 절개해서 하는 임상을 얘기를 하는 것 같고요. 엄지건막류는 우리 저기 발가락, 엄지발가락 수술, 수술 전후에 이렇게 투여를 해서 진통 효능을 보는 연구입니다. 어, 복부 성형술이 좀 임상이 커 보이죠. 그래서 이것을 기대를 많이 했는데, 어, 얘는 아직 좀, 어, 답보 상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엄지건막류 같은 경우에는, 어, 코로나 때문에 제법 긴 기간 이천이십 년 사월, 오월 그때쯤에 중단을 하고 그 다음에 잠깐 재개를 했다가 또다시 팔월에 어, 임상 중단을 했고요. 그리고 이십일 년, 다음 해인 이십일 년 팔월에 다시 환자 모집을 재개를 했으나 십일월이었나? 십이월경에 에프디에이로부터, 음, 좀 더, 어, 추가적인 임상을 좀 진행을 해봐라 뭐 그런 권고를 받았었죠. 작은 임상을 좀 더 추가로 해봐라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어, 여기 제가 폰 글을 보면 이게 아마 십일월 공지문일 겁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공지문일 건데, 본 임상 이 비상의 결과가 고무적임이 틀림없고, 그러니까 임상 실패 공지문이에요. 임상 이 비상 실패 공지문인데, 어, 고무적임이 틀림없고 내년에 실시할 엄지건막류 임상 삼 비상의 성공이 확실하게 예측되지만, 다시 이제 임상 삼 상을 하면, 어, 성공이 확실하게 예측되지만, 그러니까 설계를 다시 하겠다는 거죠. 설계를 좀 더, 어, 성공을, 그러니까 통, 통계적 유의성 실패가 이때 당시에 좀 어이없었어요. 그러니까 환자들한테, 환자들의 그 통증 강도가 약을 투여해도 상관이 없을 만큼 통증이 거의 없는 환자들에 대해서도 오피란제린을 투여를 한 거야. 그러니까 통증이라는 건 주관적이잖아요. 그래서 어, 아까랑 똑같은데요? 이렇게 돼버릴 거지. 그러니까 이제 약의 효능을 명확하게 볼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설계를 엉터리로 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 다시 재설계를 해서 하면 삼 비상의 성공이 확실하게 예측되지만 아직까지 복부 성형술 임상 삼 에이상에 대한 결과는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금번 엄지건막류 이 비상과 유사한 임상 디자인이 적용되었고 삼백칠 명이라는 환자 수를 감안할 때, 어, 긍정적 결과를 조심스럽게 기대해 봅니다. 결과는 계획대로 십이월 이십일경에 도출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선물을 개엿을 보내, 엿을 줘버립니다. 주주들한테. 물론 뭐 그 사람들이, 어, 의도를 한 건 아니겠지만요. 복부 성형술 삼 에이상 통증 면적합 통계적 유의성 실패라는 소식이 나왔고요. 이때 당시 주주들이 기대를 엄청 했었죠. 크리스마스 선물을, 어, 거의 뭐 상한가가 아니라 크리스마스 이후에도 뭐 계속 이렇게 주가가 날아오를 수 있는 그런 결과를 기대를 했는데, 어, 안타깝게도 이날 오전 아홉 시경에 사이트가 마비되, 마비가 되고 제 기억으로는 열, 열한 시쯤 사이트를 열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텔콘이 거의 하한가 종가를 맞았었나? 어, 그랬었죠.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주주들이, 대부분의 주주들은 주가를 먼저, 주가가 먼저 이렇게 폭락을 하, 하는 걸 보고 아, 실패했구나 라는 거를 짐작을 할 수밖에 없었던 사건입니다. 비보존 임상시험 관련 공지문을 또 다시 가져왔는데요. 이천이십 년 일월 십삼일 공지문입니다. 우선 비보존은 작년 십일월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엄지건막류 임상시험 결과를 토대로 엄지건막류에 대한 임상 삼 상에 돌입한다. 오는 사에서 오월경 첫 환자 등록 후 이십 년 연말까지 topline 결과 공개를 목표로 최종 프로토콜 작업 중에 있다. 그러니까 항암제 임상과 다르게 진통제 임상은 상당히 속도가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에서 오월경 첫 환자 등록 후에 한 팔 개월 정도만 지나면, 어, 연말까지 topline 결과 공개를, 어, 할 수 있다. 그런 얘기로 저는 들려요.
작년 연말 일 차 지표에서 통계적 유의성을 충족하지 못한 복부성형술 삼 에이상은 디자인 변경 작업을 진행해 오에서 유월 첫 환자를 등록, 이천이십 년 연내 topline 결과를 공개하는 일정으로 진행된다. 비보존은 이를 위해 추후 임상에서 수술 후 깨어난 환자의 통증 강도를 미리 확인, 사 혹은 오 이상인 환자들만 등록할 계획이며, 그러니까 통증이 어느 정도 있는 환자들만 등록을 할 계획이며, 구제 약물의 양과 종류도 조정에 들어간다. 이를 통해 일 차 지표인 통증 면적합 유의성 확보에 집중한다는 계획이다. 그러니까 환자 등록만 좀 잘 되면 금방 이렇게, 어, 임상 결과를 도출을 할 수 있다. 그렇게 좀 보여요. 근데 문제는 코로나 때문에 환자 등록이 좀 지연이 되고 있습니다. 이 밑에 마지막 문단 보시면은 지난 임상 삼 상에서 미흡한 임상 설계로 좋은 결과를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아 더 큰 도약을 위해 내실을 다지는 기회로 삼겠다. 박차를 가해 이십 년을 무한한 기회로 만들 것이라는 의지를 피력했다. 이런 내용이 있어요. 일월 십삼일. 그러고 나서 일월 이십일 날 국내 첫 코로나 환자가 발생을 하고, 어, 지금 요 사단이 나고 있는 겁니다. 텔콘과의 관계를 중심으로 비보존을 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요약을 해보면요. 엄지건막류 이 비상과 삼 비상이 있는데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하고 임상 삼 상에 돌입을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에서 오, 이 성공적 마무리는 그러니까, 어, 통계적 유의성 확보에는 실패를 했지만 임상 삼 상에 돌입할 수 있는, 그러니까 약물의 효과에 대한 것은 다시 한번 검증을 받은 임상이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이십 년 사에서 오월 첫 환자 등록 후 연말까지 topline 결과 공개를 목표로 한다. 어, 이렇게 약속을 했었는데 실제로는 이천이십 년 유월 환자 모집이 이루어졌고 투여도 개시가 됐어요. 그리고 이십 년 팔월 코로나십구로 선제적 중단이 하-, 되고 이십일 년 팔월에 재개를 합니다. 환자는 삼백 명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십일 년 시월 공지문, 최근이죠. 어, 공지문에서 보면 에프디에이 추가, 추가 비임상시험 우선 실시 요청으로 삼 비상 환자 등록이 다소 지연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일에서 삼 상까지 총 사백 명 이상의 환자에게 오피란제린을 투여를 해왔으나 부작용은 없었다고 해요. 그래서 에프디에이 추가 비임상시험도 어, 충분히 이렇게 증명을 할 수 있겠다라는 내용인 것 같아요. 복부성형술 삼 에이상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천십구 년 말에 통계적 유의성 확보를 실패를 했고요. 이천이십 년 오월, 유월, 오월에서 유월 동안 첫 환자를 등록을 하고 연말에 topline 결과 공개를 목표로 하겠다라고 했었는데 실제로는 이천이십 년 사월에 공지문에서 어, 복부 성형술 시험은 리스크 평가 후 시작 시점을 결정할 것이다. 코로나 때문에요. 그리고 이십 년 유월 공지문에서는 복부 성형술 삼 비상 개시 시점을 계속 고민 중이다. 이런 내용만 있고 그 후로는 어, 공지문이나 뭐 기사에서 복부 성형술에 관한 새로운 내용은 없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혹시, 어, 추가적인 내용 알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어, 다 댓글로 이렇게 달아주시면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텔콘과 그러면 비보존은 어떤 관계가 있냐라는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어, 한번 쭉 정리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 십일 텔콘의 비보존에 대한 첫 투자가 이루어졌습니다. 양수 주식 수는 이백팔만 구천백칠십사 주고요. 양수 금액은 이백삼십오억 원 정도입니다. 그래서 소유 주식수가 지분이 삼십삼 점 사 퍼센트. 음. 이때 이제 최대 주주 자리에 오르게 되죠. 이천십육 년 팔월 십일 첫 투자, 빵원에서 이백삼십오억 원을 투자를 해서 총 이백삼십오억 원, 그리고 주식수는 이백팔만 구천 주, 평단은 만 천이백사십팔 원으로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나오더라고요. 처음 투자, 투자 평단이 만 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육 년 구월 육일 네, 내용입니다. 제가 일단 이렇게 따로따로 가져왔어요. 왼쪽은 텔콘의 공시 내용이고요. 오른쪽은 비보존의 공시 자료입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 육일 두 번째 투자를 좀 요약을 해보면 이백삼십오억 원에서 칠십이억 원을 추가로 투자를 했고요. 총 삼백칠억 원입니다. 그리고 이백팔만 구천 주에서 백삼십육만 주를 추가로 확보를 해서 삼백사십사만 구천 주를 가지고 있게 되고요. 지분율은 사십오 점 이구 퍼센트, 어마어마한 지분율이죠. 평단은 만 천이백사십팔 원에서 오천삼백 원이에요. 두 번째 투자는 오천삼백 원으로 어, 평단이 팔천구백 원으로 확 낮아지게 됩니다. 세 번째 투자 내용입니다. 세 번째 투자 역시, 어, 얘는 유상증자를 통해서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통해서 신주를 취득을 하는데요. 이백삼십오억에서 칠십이억이었죠. 거기에 이십억을 투자, 추가, 추가로 투자를 하고 이십오만 육천사백 주가 추가돼서 삼백칠만 오천오백칠십사 주를 확보하고요. 평단은 이때 당시에 칠천팔백 원입니다. 그래서 총 평단은 삼백이십칠억 원을 삼백칠만 주로 나누니까 팔천팔백이십사 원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네 번째 투자 내용입니다. 유월 십구일이고요. 텔콘 생명과학의 흡수합병으로 인한 신주 발행이, 어, 그 근거가 되는 것 같아요. 이건 제가, 어, 도저히 한, 한 삼십만 주 정도가 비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알아보니까 양 회사의 공시 내용을 알아보고 막 하니까 이 자료 때문인 것 같아요. 텔콘 생명과학의 주식이, 어, 텔콘에서 가지고 있는 게 오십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없어졌어요. 없어지고 비보존이 일 대 뭐 영 점 영육 정도 뭐 그 정도로 텔콘 생명과학 지분을 흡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칠십오만 칠천 주를 신주 발행으로 하고 이 중에 일부를 텔콘에게 줬을 것으로 어, 보여져요. 이천십칠 년 유월 십구일 네 번째 투자, 여기에서 보시면 텔콘의 이천십칠 년 상반기 타법인 출자 현황입니다. 여기에 삼십일만 오천사백사십일 주가 추가가 되어 금액은 이십오억 삼억 삼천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합치면 총 삼백오십이억 원이고요. 주식은 사백이만 천 주 정도로 어, 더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이때 당시 평단은 어, 이 두 개를 나눴어요. 나누니까 칠천구백이십오 원으로 되고요. 보통 한 팔천 원 아래 정도로 올 때마다 텔콘이 물을 타고 있다라고 저는 보여지더라고요. 계속 늘어납니다. 이제 또 다시 어, 칠십오만 주를 또 추가로 확보를 합니다. 그래서 주식수는 사백칠십칠만 천 주고요. 지분율은 삼십육 점 사 퍼센트, 주주 배정 유상증자를 참여를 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육십억을 더하면 사백십이억 원이고 칠십오만 주를 더하면 사백칠십칠만 주입니다. 그래서 평단은 팔천 원이고요. 팔천 원을 더하면 어, 총 평단이 팔천육백삼십오 원입니다. 팔천 원 아래쪽에 올 때마다 계속해서 물을 타고 있는 우리 텔콘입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 또 한 번 상당히 큰 주식수를 또 확보를 합니다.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또 참여를 했어요. 사업 시너지 제고를 위한 추가 취득이라고 합니다. 시너지가 뭐 제고가 되고 있는지 어쩐지는 모르겠습니다. 비보존에서 맨날 선만 긋고요. 여섯 번째 투자인데요. 팔월 이천십팔 년 오월 십오일 어, 투자고 백억 원을 추가, 추가를 해서 총 오백십이억 원. 어마어마하죠. 텔콘이 큰 회사도 아닌데. 그리고 주식수는 육백이만 천십오 주, 평단은 팔천 원으로 또 한번 늘어나서 음, 총 평단이 팔천오백삼 원입니다. 그리고 주식수는 지금도 이 주식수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어, 이천십팔 년 오월이니까 사 년째죠. 음. 그래서 지금 비보존의 공시 내용인데요. 주주 명부, 그러니까 주주 명부를 보면 텔콘 알에프제약 주식수가 제일 많아요. 육백이만 천십오 주 해서 이십 점 칠사 퍼센트고요. 다만 최대 주주는 지금 텔콘 알에프가 아닙니다. 이 이두현 외 특수관계인 이 인간들이 지금 주식수를 다 합쳐서 지분율을 계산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텔콘 알에프제약은 현재 지분으로는 두 번째 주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어, 특수관계인 이 사람들이 최대 주주로 지금 앉아 있어요. 이두현이 사백칠십육만 주, 비보존 헬스케어가 이백사십칠만 구천 주, 이창현 씨가 오십구만 육천 주, 에스텍파마가 사십팔만 천 주, 자기 주식 칠만 오천칠백 주. 이 칠만 오천칠백 주도 텔콘 생명과학을 합병하면서 가지게 된 거죠.
그래서 비보존의 최대 주주 변동 내역을 보시면 이천십오 년 유월 십일일에는 기준에는 최대 주주가 에스텍파마였고요. 이천십육 년 팔월 십일에는 텔콘 알에프제약으로 바뀌었고요. 사 년 동안 텔콘 알에프제약이 최대 주주로 앉아 있다가 이십 년 유월 오일, 얼마 안 됐죠. 이두현이 특수관계인을 포함을 해서 이십이 점 오 퍼센트로 최대 주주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음, 참고로 텔콘 알에프제약이 최대 주주였던 시절은 비보존이 날아다녔어요. 비보존 주가가 거의 뭐 팔만 원, 십만 원 언저리까지 갔었거든요. 그럼 그 기준으로 하면은, 어, 텔콘 알에프제약의 지분 가치가 뭐 한 천억? 예. 천억? 천억이 뭐예요? 한 이천억 됐, 됐었겠죠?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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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사십팔. 몇천억 됐을 겁니다, 아마. 그리고 지금은 이두현 박사가 최대 주주에 앉고 나서는 비보존의 주가가 만 원 밑으로도 내려간 적이 있고, 지금 만 삼천 원 정도. 팔, 팔, 육에 사십팔. 네. 주식의 분포를 보시면은, 어, 오 퍼센트 이상 주주가 텔콘 알에프제약, 이두현, 그리고 비보존 헬스케어 이렇게 세 명이 있습니다. 현재 가치를 좀 가져와 봤어요. 이십이 년 이월 십팔일 종가 기준으로 비보존의, 어, 가격은 만 사천백오십 원이고 지금 현재는 어디 보자. 만 삼천구백오십 원으로 나오네요. 그래서 투자금이 오백십이억 원, 주식수는 육백만 주 정도, 지분율 이십이 퍼센트 정도고 평단은 팔천오백삼 원 네, 이라고 계산을 해보면 지금 시세를 곱해봤어요. 만 삼천팔백오십 곱하기 육백만, 육백이만 주 하면 약 팔백억 원 정도의 지분 가치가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거를 팔려고 해도 살 사람이 없다. 그렇게 <laughs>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상으로 비보존과 텔콘 알에프제약의 관계에 대해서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본 시간이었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끝까지 들어주실 분들이 얼마나 계시나, 예, 궁금합니다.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